쯔위야, 같이 놀러 가지 않을래?
어, 모모링 댄스 교실 이벤트 참여 못해서 미안하대요.
그러니까 많이 안 해줬어. 속상해.
무슨 이벤트?
그렇게 왜 자꾸 떨어지나.
정연이 립스틱 소개해달라고요? 아까 했는데.
정연이가 아니 모모가 댄스 경연대회 그걸 했는데 열 분이 참가했어.
아니야, 열두 분이야.
그래서 원래 일 등 그거 사인 씨디 줄라 했는데 그냥 다 준대.
열두 분 맞죠? 아, 야! 언니! 그 말하면 어떡해.
아니야, 다 안 줄 건데?
<laughs> 진짜 이따 브이앱 하는 거.
미안. 죽어야겠다.
<laughs> 진짜. 아, 귀여워.
열두 분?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야? 예스 콘테스트?
무슨 이벤트였는데?
그러니까 일주일 전에 응, 응, 커버,
춤, 춤 영상 커버. 아니야? 그치?
에스오에스?
응, 해달라고 했는데 그거 안 해줬어.
열두.
근데 다 팬들 포기했다고.
어려워서
어. 그래서 그 용기 내서 해주신 분들에게 나는 감사 인사를 드리러 집을
직접 찾아간다고?
그러면, 그러면, 아, 모모씨.
집을 방문하러
그러면 오늘,
어, 집을 방문한대요.
모모씨, 모모씨. 그러면 그거 어때요? 오늘 팬사에서, 팬사인회 온 팬분들 중에, 어, 예스올레스를 그, 쳐가지고,
어제 에스오에스 쓸 수 있는 분 계셨는데.
쳐가지고 오늘 출 수 있으신 분들 사인 씨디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얼리 얼리분들.
있어요? 맞아, 그거 콘서트 콘테스트를 이미 한다고 약속했는데.
그렇네.
그러면 사인 씨디 말고 딴 걸 해요. 사진 찍.
아, 잠깐만, 여기 여기 긴급 속보가 들어왔어요.
왜요, 왜요, 왜요?
저희 사인 씨디 이제 없대요. 다 떨어졌대요.
아, 그래. 아.
아, 그래, 사인.
그리고 사인회니까 사인 받으셔야지.
아, 오늘 그럼 그거 하자.
맞아. 씨디 사인 씨디잖아, 씨디가.
원스분들 중에서 출 수 있는 사람 나와가지고 쳐가지고 사, 사, 사진 찍.
아니, 씨디가 사인 씨디래. 너무 웃겨.
그래, 사진 찍자, 오늘.
그거 하자.
그럴까요?
그러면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오늘 그거예요.
응.
음.
옛날에 많이 했는데.
많이 많이 했었지.
근데 그게 싫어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이게 어쨌든 사진 찍혀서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음.
그러면 의사를 물어보자.
아, 그래. 아, 그런 분들만 손 드시겠지.
그래?
아, 그런 분들만 사진 쳐야지.
아, 오늘 먹던 거예요? 아, 있으면 먹는 게 습관이야. 뭐 어때요?
그러니까 멤버들이 먹는 거겠지 막 이러면.
의사를 물어보는 거야?
의사를 물어본다고? 그럼 경찰에도 물어볼까?
나 간호사들이 찍어야 되는데. 와.
와, 모모 이제 한국어로 농담도 하네
와, 씨, 뭐 많이 컸네.
아, 모모야.
진짜.